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 하면, 어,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 하면, 보통 보시면, 예를 들어 뭐, 죽어라. 어, 상자 뭐 있냐? 보통 보시면, 보통 도티와 잠들 티비 같으면, 보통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뭐 그런 게 나오잖아. 그 화면에 무슨 글자가 뜨잖아요. 그걸 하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쫓긴다. 아, 몰라, 난. 일단은 채팅창을 열어가지고, 맞나 이거? 아니잖아. 골랭이, 예. 아저씨가? 아니, 이거 아니야. 해주시면 맞았나 이거? 예. 이런 게 화면에 나옵니다. 예. 누가 이길까요? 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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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을 해주셈. 어디 있고 물을 주고. 내가 태운 불집 있는데. 네, 보셨듯이 됩니다. 이렇게 이걸 반복을 해주시면 으, 아, 렉 걸려, 아, 렉 걸린다. 그리고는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 이 서버 망, 이 서버 망가뜨리겠습니다. 제가 무슨 뜻이라 하면 서버를 망가뜨리겠습니다. 일단 좌표 왜 버려? 네, 보시면 서버 그냥 터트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버려?
여기군. 엄청난 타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백십, 백십으로 하죠. 그, 자. 서버 망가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T, N, T. 잠깐만. 네, 보이심이. 어, 안 터지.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터지면 안 되는데. 이제 서버가 망, 망, 으아! 과연, 으아! 으아! 아. 으아! 으아! 그래도 뭐 화면에 이상한 건 안 뜨는 거 렉은 엄청 심하게 걸리네. 으! 으! 막 움직일 수가 없어. 으! 와, 티엔티가 아예 날라거리는데? 이거 세 개 터진다!
오, 주민들 살아있어. 근데 멈췄어. 익사자, 익사자 한번. 익사자 죽나, 운명이? 익사자의 운명. 이 티엔티들이 거의 사라졌는데 내 아파트 어떡하냐? 어차피 망칠 서버니까. 뭐 소리야? 그게 얼마나 남았냐, 티엔티? 이게 아직 티엔티는 수북히 남았어. 으아! 이, 아, 아이, 이 팬텀도 죽겠는데? 와, 티엔티, 이 서바이벌로는 이거 더 이상. 어, 엄청난. 잠깐만, 나 이거 인벤토리 사라졌어. 아, 나 인벤토리 사라졌어. 아. 죽지마. 잠깐만, 멈.